안녕하세요. 심도령 장군입니다. 이번에는 2탄으로 넘어와서 이제 상가집 갔다 오고 나서 이제 집에 들어가시기 전에 부정 푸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간단해요. 부정 푸는 법이. 이제 뭐 음식을 안 드시고 오셔도 이제 상문을 타신 분들이 있고 음식을 들고 드시고 오신 다음에 상문을 타신 분들이 계시거든요. 예. 그럴 경우에 첫 번째, 10원짜리 동전, 플라스틱 말고, 예, 옛날 구형 10원짜리 동전 있죠? 예, 그런 10원짜리 동전을 이제 길을 이제 집을 가시다가 산속 같은 길이나 좀 외지 같은 길에서 10원짜리를 창문 밖으로 한 3개에서 5개 정도 밖으로 뿌려버리시고 상문부정 소멸이라고 외치시면 됩니다. 예, 크게 소리 외치실 필요 없어요. 그냥 던지시면서 상문부정 소멸이라고 외치시면서, 예, 운전하고 가시면 되고요. 두 번째, 이제 불교상, 예, 저희 무당들은 이제 만물상이라고 하는데 불교상에 가시면 오색천이라는 걸 팝니다. 예, 오색천이라는 걸 파는데 오색천을 구매하셔서 집에 들어가시기, 공동현관문 가시기 전에 거기서 오색천을 찢으시거나 장례식장에 나오셔서 오색천을 찢으셔도 되는데 좀 사람들 보기가 좀 그렇겠죠? 그러니까 집에 도착하시기 전에 공동현관문에서 오색천을 찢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또는 오색천을 못 구했어요 라고 하시면 이제 오곡도 팔아요. 만약에 오곡도 판다 그러면 오곡도 이제 구매하셨고 오곡을 몸에다 이렇게 뿌리고 들어가셔도 됩니다. 근데 아, 저는 이거 못 구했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 조그마한 비닐팩에다가, 예, 조그마한 비닐팩에 고춧가루와 굵은 소금을 주머니에 넣고 가세요. 예, 봉투에 담아서 주머니에 넣고 가셨다가 집에 돌아오셔서 몸에다가 이렇게 뿌리시면 됩니다. 몸에다 이렇게 뿌리시면 되고요. 이거는 이제 혼자 사시는 분들에 한해서 먼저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자, 가족이 있으신 분들은 현관문 이제 집에 도착했을 때쯤에 가족분들에게 소금을 뿌려달라고 하세요. 소금을 먼저 정면으로 봤을 때 몸에다가 3번 착착착, 그리고 상가집 갔다 오신 분은 다시 뒤돌아서 머리 위로 3번 착착착 뿌리시면은 끝났다. 그러면 이제 소금 뿌려주신 분들은 바로 뒤돌아서 들어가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상가집을 갔다 오신 분들은 어떻게 하냐? 침을 3번 태태태 뱉고 바로 뒤돌아서서, 예, 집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집으로 들어오실 때는 절대적으로 뒤를 돌아보시면 안 됩니다. 근데 아, 저는 이렇게 했는데도 몸이 너무 아파요. 상문이 심하게 꼈나 봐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그러면은 또 음식으로 푸는 부정이 있습니다. 예, 음식으로 이제 푸는 부정이 있는데 이건 무엇이냐?
간장게장, 아우, 말만 들어도 너무 입맛 다시고 너무 맛있겠죠. 자, 간장게장을 구매를 하셔서요. 집게다리 먼저, 예, 집게다리 먼저 잘라갖고 손으로 드신 다음에 어금니로, 예, 어금니로 아그작 씹어버리세요. 아그작 씹어서 부정을 푸시고 그 다음에 게딱지에 밥을 맛있게 비벼서 드시면 됩니다. 근데 이렇게 했는데도 자꾸 몸이 아파요 라고 하시면 집안으로 이제 상문부정까지 같이 끼고 들어오실 수도 있어요. 근데 아파트인 경우에는 부정쑥을 태우기가 힘들죠. 예, 아파트인 경우에는. 그럴 경우에는 어떻게 하시냐. 너무 심하다, 이게 몸이 너무 아프고 너무 심하다 그러면은 이제 무당을 찾아가시는 게 제일 간편하고요. 예, 그렇지 않고서는 이제 순댓국, 예, 순댓국을 한번 드셔보세요. 예, 순대를 넣지 말고 내장국밥으로만, 예, 내장국밥으로만 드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부정 푼다고 가끔씩 저는 이제 내장국밥을 먹거든요. 순대 내장국밥을. 돼지 내장국밥. 예, 그걸 따로 먹습니다. 순대를 안 넣고요. 내장만. 그렇게 해서 부정을 푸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근데 이렇게 했는데도 안 된다 하면은 웬만하면 이제 집안에서 이제 부정쑥을 태우면 좋은데, 부정쑥이나 오곡을 태우는 것도 좋은 방법인데, 아파트에서 그거 태웠다가는 난리가 나죠. 예. 그러니까, 너무 심하게 몸이 너무 아프다 하시면은, 예, 아시는 무속인 분들이 있으시면은 찾아가는 게 제일 간편한 방법이긴 합니다. 근데 상가집부터 안 갈 수가 없어요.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은 가야 되는 부분이고, 예, 안 갈 수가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전편에 말씀드렸듯이 절대적으로 상가집에서는 과음을 하시면 안 되고요. 예, 과음을 하시고 상가집 음식은 절대 싸가지고 나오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예, 상가집 갔다 와서 자꾸 몸이 아프다 하시는 분들은 상가집은 이제 상문이 잘 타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음식 드시는 걸 추천 안 드리겠습니다. 네. 자, 요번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 지어드리고요. 심도령이 지금 발음이 조금 약간 조금 새는 경우도 있어요. 왜냐면은 제가 지금 여기 위에 이빨을, 치아를 임플란트 한다고 다 뽑았거든요. 한 4개 정도 어금니를. 예, 그래가지고 발음이 좀 약간 좀 새거나 어눌한 부분이 있는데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심도령 그 채널의 애칭어는, 예, 몽블리입니다. 우리 몽블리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항상 좋은 날만 있으시길 심도령 기원드리면서, 예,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항상 심도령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예, 그리고 댓글도 많이 눌러주시고 매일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오후 3시에는 생방송도 진행하니까 오셔서 채팅도 많이 하시고 궁금한 것도 많이 물어보시고 꿈의 몽도 물어보시고 좋은 정보도 많이, 예, 많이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